안녕하세요, 팝입니다. 네, 지금 제가 드디어 정장을 입고 있습니다. 10년에 한 번 입는다는 정장인데 지금 익산에 네, 저희 구독자 친구분께서 결혼식 해가지고 지금 다녀왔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3시 40분이고요. 지금 이 영상 찍고 바로 이제 또 다른 촬영하러 가야 돼가지고 네, 잠시 시간이 나가지고 지금 허팝일기 영상 찍게 되었어요. 아, 그때 제가 이제 결혼식 사회는 처음 봤어요. 그래가지고 잘 몰라가지고 어버버버버 하다 오긴 했는데, 근데 진짜 이게 결혼식을 보니까 참 이쁜 것 같아요. 네, 결혼식 하는 신랑 신부 이렇게 보니까 아, 진짜 이쁜 것 같아. 그 모습이 정말 이쁘고, 근데 그걸 보면서 나는 과연 결혼할 수 있을까? <laughs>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좀 드는 생각이 이제 점점점 주변에서 결혼을 많이 하더라고요. 좀 이따가 올 12월에도 이제 친구 결혼식도 사회 보러 가기로 했는데, 점점 보면서 느끼는 게, 옛날에는 결혼할 때 약간 그런 것도 있었다 하더라고요. 함 사세요, 함 막 이런 게 있었대요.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오는데 옛날에는 진짜 가족이라고 하면 대가족이에요. 당연히 이제 자식도 많이 낳아서기도 하지만 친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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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척 이렇게 엄청난데, 요즘은 이제 코로나19 여파도 있지만 아주 이제는 약간 엄마 아빠 그리고 이제 한 다리 건너서 친척까지 요 정도가 이제 가족으로 많이들 생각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좀 그게 더 협소해요. 저는 너무 다 챙겨주려고 하다가 오히려 이제 우리가 못 챙기고 이런 적도 많았고, 이제 그런 걸 많이 보고 자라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껍질보다 이제 알맹이를 꽉 채우자 약간 이런 주의로 좀 바뀌고 있긴 한데, 어쨌든 결혼식 사회를 보고 왔습니다. 아, 보고 오는데 약간 그 아빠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아이고 우리 애들, 아이고 결혼 아 이쁘게, 아우 보기 좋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고 할까? <laughs> 그랬어요. 예, 그래서 결혼식 갔다가 사회 보고, 근데 생각보다 사회를 좀 빨리 보고 와가지고 좀 어떻게 보면 미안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결혼식 사회를 뭐 1시간은 무슨 뭐 30분 만에 다 봐버렸으니까 30분도 안 돼서 다 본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 이렇게 다 잘 보고 있는데 갑자기 사람이 쫙 나가더라고요. 다 이제 뷔페 간다고 나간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빈자리가 많이 보이고 하기도 좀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회를 좀 빠른 속도로 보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너무 빨리 봐버린 게 돼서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네, 우리 친구분, 우리 친구 먹기로 했으니까 결혼 축하하고 네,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정장 또 10년에 한 번 입는다는 이 정장, 네, 이제 또 언제 입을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지금 빨리 영상으로 좀 기록을 남겨놔야 돼. 내가 정장을 입었다는 걸 좀 기록으로 영상으로 좀 남겨놔야 돼서 사진도 아까 좀 몇 개 찍고 지금 영상 허팝일기 지금 이제 또 잠깐 네, 시간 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 결혼이라. 아까 이제 돌아오면서 우리 카메라맨이랑 같이 또 이야기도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결혼이 무엇인지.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점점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친구들이 다 같이 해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100% 확실해요. 뭐 나는 친구 is number one. 친구도 중요해. 중요하지만 친구는 친구예요. 친구라는 단어가 가지는 그 뜻이 있잖아. 친구고 그보다 우선순위가 사실은 가족이지. 가족이고 이제 젊은 친구들은 그런 얘기를 한다고. 야, 친구가 최고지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거 잘 모르겠어. 진짜 친한 친구면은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여자친구나 와이프나 자식이나 이런 일들이 있으면 그걸 이해해 주는 게 친구지. 그런 걸 다 따지고 드는 거는 좀 좋은 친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해를 해주는 게 또 하나의 친구의 덕목이 아닐까 싶고요. 요즘 들어서 이제 주변에서 결혼을 한다는 소식이 많이 들려요. 제 주변 유튜버 분들도 이미 이제 결혼을 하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결혼식을 많이 가서 이제 축하도 많이 해주고 했었는데, 아, 진짜 시간이 빠르구나 하는 걸 많이 느끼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반평생 같이 해줄 수는 있지만 한평생 같이 하진 못해. 그리고 점점 친구들도 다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바쁘고, 그리고 이제 쉬는 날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쉬는 날에 좀 푹 쉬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야, 우리 친구인데 만나야지 맨날 그럴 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는 365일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같이 같이 했다면 이제는 이제 조금씩 같이 하는 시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고, 그만큼 그 시간에 더 알차게 보내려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있어. 또 이제 동네 베스트 프렌드 이런 이제 동네 친구들 만나면 그냥 만나서 같이 밥 한 끼 하더라도 기분 좋고 편안하고 그런 친구들이 있어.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나이를 먹을수록 친구들이 항상 옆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뭔가 또 하고 싶고 뭐 이런 건 있어. 그럼 뭐냐, 결국 여자친구가 있어야 되고, 결국에 이제 평생에 내 옆에 있어주는, 내 힘이 되어주는 그런 와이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부부라고 하지. 그게 이제 결혼을 그래서 하는 거고. 그래서 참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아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빨리 애 놓고 같이 유튜브 영상 찍고 싶어요. 항상 제가 주변 친구들이나 유튜버 친구들한테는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나 결혼해서 와이프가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간다, 아니면 쇼핑을 간다, 아니면 일하러 간다, 이렇게 나갔다. 그러면 이제 우리 애랑 같이 엄마 나갔다. 자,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아빠는 이날만을 기다려왔단다. 자, 준비됐나? 빨리 서랍에서 크레파스를 꺼내보도록. 이래가지고 이제 <laughs> 거실 소파 뒤에 이제 벽에 다 낙서하고 그거 이제 같이 사진 찍고, 그래야지 엄마가 딱 들어오면서 딱 걸린 거야. 그러면 이제 서로가 이제 이거 애가 하자고 해서 했다. 애는 아빠가 하자고 해서 했어. 이러면서 이제 막 서로 이제 엄마 앞에서 이렇게 이제 TV 보면서 이제 이렇게 손 들고 TV 보고 있고 약간 요런 그림을 좀 생각해 봅니다. 근데 아주 피곤하겠지? 피곤할 거야.
그런 게 가족의 소소한 재미가 아닐까 싶어요. 가족이면은 부부는 절대 이제 결혼을 하면 그때부터는 항상 같이 붙어 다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식들 먹여 살리려고 돈 버는 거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는 건데, 부부는 이제 앞으로 부부가 이제 평생 인생에 있어서 항상 그 옆에서 같이 친구같이 애인같이 와이프, 부부같이 항상 옆에서 이제 힘이 되어주고 같이 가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절대 떨어지면 그거는 안 된다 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또 막상 인생 살아보면 그게 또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사실 저는 결혼을 하면은, 친척분들도 오지만 저는 진짜 축하를 받고 싶은 건 바로 여러분들한테 축하를 받고 싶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초대해야죠. 왜냐면 제 인생, 그러니까 인생이죠. 제 영상 채널 이 모든 게 사실은 다 유튜브야, 유튜브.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 영상, 컨텐츠. 제 인생 자체가 컨텐츠고 그러다 보니까 저의 지난 5년 동안 이 모든 것들, 제가 맨날 밤새고 잠도 안 자고 이 모든 걸 이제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잖아. 그래서 축하를 받고 싶은 건 사실 여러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들과 한 번씩 통화를 하고 명절 때 친척들 만나고 그렇지만 사실 365일 제일 많이 보는 사람들은 우리 연구원보다도 실제로 face to face는 아니더라도 커뮤니케이션 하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있기에 허팝이 있는 건데, 맞죠? 그때 다 결혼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있어요. 존경하고 제가 제일 원하는 그런 이상적인 존재이신 분이 있는데, 몇몇 분들이 이제 저한테 그분을 닮았다, 얼굴이 그분을 닮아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속으로 기분이 엄청 좋아. 바로 이제 주성치라는 이제 영화 배우분이 계세요. 예, 배우분이신데 저는 이제 이분이 진짜 저의 인생 모토 같이 정말, 전 이분을 정말 좋아하고 이분 영화를 진짜 수도 없이 많이 봤어요. 대표적인 거 엄청 많죠, 여러분들. 쿵푸 허슬부터 시작해서 소림 축구나, 그리고 옛날에 나온 영화들이 많아요. 또 엄청 희극지왕 이런 영화도 있고 진짜 많아. 그 수십 편을 다 봤는데 그 코드가 있어. 예, 그래서 그 코드가 약간 허팝이랑도 이제 일맥상통하고 재밌어요. 재밌어. 뭐야 저거 아주 뭐야 하는데 그게 요즘 유튜브 딱 이 코드에 딱 적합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분이 결혼을 안 했어. 그래서 나도 결혼을 나중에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laughs> 걱정이. 근데 그분이 약간 그 인생사 이런 걸 약간 찾아보니까 연애도 하고 했는데 일할 때도 엄청 엄격하대요. 영상에서 엄청 코믹적이고 막 반전 있고 재미나고 하는데 그 모든 걸 이제 짜맞추기 위해서, 그 모든 걸 만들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찍는, 이제 그분이 이제 감독도 하고 제작도 하는데 그럴 땐 엄청 철저하고 엄격하고 막 불같고 막 그렇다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도 좀 그런 게 있긴 해요. 그래서 <laughs> 너무 이게, 주성치 형님이랑 너무 이게 닮아가는 건가, 비슷한 부분도 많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분이 결혼을 안 하셨네? 그럼 나도 결혼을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laughs> 걱정. <laughs> 근데 사실 이게 이제 맨날 똑같은 생활 패턴으로 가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제 그리고 새로운 뭔가를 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 결혼을 해야 된다는, 무조건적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거는 이제 요즘은 많이들 그런 건 좀 이제 줄어들긴 했죠, 사실. 근데 제가 느낀 바로는 어쨌든 결혼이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한 명보다는 같이 이제 인생을 살아가주는 동반자가 있다는 건 좋은 거고, 다만 이제 맞춰간다는 게 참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점점 나이를 먹을수록 바라보는 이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런 이제 경험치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이제 상대방에게 이렇게 서로 맞춘다는 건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의 결론은 뭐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주절주절 거려봤어요. 그래서 아까 사회 보고 왔는데 우리 친구분 정말 결혼 축하하고 나 하나도 보냈었어. 이렇게 이제 그만 바쁜 척 좀 하고 와이프한테는 절대 바쁜 척 하지 마라 이런 문구로 이렇게 달았었고, 그리고 여기 또 구독, 유튜버는 이 구독이라는 단어를 빼놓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결혼식 하는데 이제 돈도 많이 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돈 보태 쓰라고 이제 축의금도 빵빵하게 집어넣어서 드리고 이렇게 왔어요. 사실 제가 유튜버들이랑 잘 안 친해요. 예, 친하지 않게 지내. 연락은 많이 오고 하는데 잘 안 만나. 그 중에 하나가 어쨌든 결국에 돌고 돌아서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 그래서 항상 이제 조심한다는 의미로 개인적으로는 잘 안 만나고, 이제 유튜브 활동을 하다가 정말 힘든 경우가 한 번씩 와요. 예, 유튜버들. 정말 이제 컨텐츠적으로나 채널적으로나 아니면 이제 유튜브 생활을 함에 있어서 힘든 점이 와가지고 이제 텐션이 진짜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 이제 그분들이 저한테 한번 연락 와가지고 이제 좀 얘기 좀 하자, 이야기 좀 하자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럴 때 한 번씩 가서 이제 이야기도 좀 들어주고, 그럴 때는 이제 또 만나서 이제 제가 커피도 사주고 하는데 밥도 사주고, 사실 그 시간에 이제 제가 원하는 거, 제가 하고 싶은 컨텐츠, 제가 컨텐츠가 제 인생이니까 그런 걸 해서 그런 걸 체험해보고 만들고 그런 걸 경험하고 익히고 그걸 또 컨텐츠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은 거야, 나는. 옛날에 결혼이라고 하면 이제 생각을 했던 게 허팝 연구소 이제 그걸 리모델링 싹 해가지고 요리 유튜버나 아니면 이제 요리하시는 분 불러가지고 이제 쫙 요리하고 옆에서 이제 음악 막 틀어가지고 이제 와 축하한다 생일이다 야 <laughs> 막 음악도 틀고 신나게 그렇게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가능하지. 가능하지. 자, 그럼 여러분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